아, 젖절 친선 마지막 결승입니다. A팀이랑 F팀이 붙는데 <clears throat> 여기서 이긴 사람이 둘 다 일 승 일 승씩이라 여기서 이긴 사람이 결승 일 등 되고 진 사람이 이 등. 그렇게 돼요. 나 조용히 해? 아, A팀이 보, F팀이 가인에서 A팀이 맵을 고르고 F팀이 선픽 가져가요. A팀 맵 리버포드 골랐고 <clears throat> F팀 선픽 아시아 멸치 언니가 샬럿, 아까 궁 찰지게 돌린 그 샬럿.
제압하라.
선픽 이제 A팀으로 넘어가요. 이케 언니 마를렌. 아, 외조 언니 카인 할 거 알면서도 마를렌을 딱 하네요. 바마 언니가 타라. 타라 가져가네요. 이제 F팀 픽 두 명. 외조 언니 카인. 와, 카인과 마를렌. 양팀 에이스 대결. 두부 언니 휴톤? 아까 그대로네. F팀은 지금까지는 아까 픽 그대로예요. 이제 A팀 픽 두 명.
제압하라.
가교 언니 히카. 가교 언니 세 판 내내 히카. 무서워요, 저 히카. 죽지도 않고 아파.
오너라.
정키야 언니가 랜덤 픽했어요. 랜덤 하나 남았어요. 이제 F팀 나머지 이 픽. 음. 와, 케나크 언니가 이글 픽하고 동해 언니가 스텔라 픽했네요. 와, 조합 진짜, 와. 와, 할 말이 안 나요. 끙삼이, 레이튼! 아까 그 무시무시한 방 레이튼!
와, 정말 기빨리는 시합이 될 것 같은데, 이거. <laughs>
귀감아.
친선 시작합니다. 삼, 이, 일. A팀 정키아 언니 트리비아, 레이튼, 끈삼이의 나날 레이튼, 각성집요정 히카르도, 바닐라 마카롱 타라, 이케 마를렌, F팀 케나크 이글, 튀긴두부 휴톤, 아시아 멸치 샬럿, 사, 사이퍼즈 외조 카인, 앞으로 이동의 스텔라. 조합이 어, 둘 다 좋아요. 진짜. 저쪽 F팀은 전판이랑 비교해서 케나크 언니가 웨슬리였는데 이글로 바뀌었거든요. 이게 렌, 이게 저쪽이 삼 원이라 다 끊으면 정말 케나크 언니는 급한 영웅이죠. 중앙을 비행으로 찍어서 정키 언니가 가져가네요. 이쪽 중앙은 카인이 먹네요. 이쪽 중앙 카인이 먹고 이쪽은 누가 먹는지 못 봤다. 템 확인을 해야죠. 아마 언니 사 유닉. 끈삼이 유니크 봐. 와, 육 유닉. 각성 집요정 언니는 허리 빼고 다 유닉이야. 정키 언니는 이 유닉. 이케 언니는 사 유닉. 멸치 언니가 삼 유닉.
선물이다.
카인 언니 이 유닉. 아, 삼 유닉. 케나 언니 와, 유니크. 역시 오늘 홀드놀리전 갔다 오신 분이에요. 동해 언니가 오 유닉. 튀김두부 언니가 사 유닉. 마타워로 시작했고요. 아, 멸치 언니가 비구름으로 타워 딜링하고 있죠.
지금 궁이, 아이고, F팀이 다 있고 A팀이 세 명이 없어요. 어, 지금 붙으면은 이기겠는데? F팀? 궁이 없어서 다들 실패라. 불멸자 켰어요. 각성 진료정원이 불멸자 키자마자 맞아서 죽었어. 그리고 불멸자로 다시 살아났지. 그리고 야무지게, 아예 킥인드브 언니가 저격! 와, 저격. 이케 언니! 이케 언니! 이케 언니가 오는데! 아이고, 안 돼. 케낙 언니가 죽겠다. 아이고, 케낙 언니가 묶였네요. 아, 근데, 와, 백업. 백업, 백업. 꿍삼이가 따이겠다. 꿍삼이 따였고요. 백업이 좋았어. 꿍삼이가 따였어. 아, 저쪽은 두 번이가 따였네. 서로, 서로 탱커 따였어요. 와! 궁봐, 궁콤보, 진짜, 와, 대박. 궁콤보로 둘을 땄어요. 근데 타워는 지금 <clears throat> A팀이 좀 우세해요. 동해 언니 개피. 그지? 동해 언니가 빠지고 이제 두부 언니가 들어가고. 두부 언니도 이제 빠져야죠. 살렸으니까. 조이 언니가 개피 돼서. 와, 동해 언니 정말 잘한다. 진, 각성 언니 따였고, 가교 언니 따였고, 꿍삼이가 또 물렸네, 여기서. 여기는 그래도 둘 있는데, 꿍삼이가 물려서 또 죽고. 와, 정말 팀, 정말 단결력 쩐다. 아이고, 캐낙 언니가 초승달 쓰다가 잡혔어. 그래도 개피로 살았네요. 다마 언니. 와, 이케 언니, 이케 언니 저격으로 따였어. 홈불에 맞아가지고 캐낙 언니가 개피가 됐어. 아, 동해 언니가 죽었네. 이거 건물, 건물, 아이고, 외조 언니, 외조 언니가, 아, 피했다, 피했어. 건물, 건물 주는 게 낫죠. 탱이 하나 없어서. 여기가 건물 따.